자기야, 이번 주말에 우리 집에 놀러 올래? 내가 자기 좋아하는 한우 사다가 스테이크 구워줄게.
오빠, 내가 스테이크 먹고 싶다는 말했다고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 평소에 나랑 데이트할 때도 돈을 그렇게 아끼는 사람이면서.
내가 언제 그렇게 아꼈다고. 자기 먹고 싶다는 건 다 해주잖아? 스테이크는 굳이 밖에서 안 먹어도 돼. 내가 고기 제대로 굽는 방법 아니까 나만 믿고 주말에 놀러와.
알겠어. 오빠 집 가는 건 처음인데 살짝 기대가 되네. 그래도 S전자 정도 다니는 사람이니까 집도 엄청 좋은 곳에 살고 있겠지?
아니, 별로 그렇지도 않아. 내가 사는 집에는 돈 쓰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집도 인테리어 같은 거 하나도 없이 말 그대로 잠만 자고 출근하는 방이야. 그래도 간단한 요리 정도는 할 수 있으니까 고기는 구워줄 수 있어.
아니, 그럼 오빠는 그렇게 돈 많이 벌어서 다 어디에 쓰는 거야? 그 나이에 아직 차도 없고.
차? 서울에 사는데 차가 뭐가 필요해? 만약에 내가 차 없으면 다니기 불편한 지방에 살았으면 분명히 차를 샀었겠지. 근데 서울은 운전하는 것보다 지하철 타고 다니는 게 훨씬 빠르잖아.
아니, 그거야 맞는 말이긴 한데. 그래도 가끔 한 번씩은 드라이브도 가고 싶고, 차가 있으면 할 수 있는 게 훨씬 많으니까 편하잖아.
그럴 때는 하루 렌트카 빌려서 다니면 돼. 내가 차는 없어도 운전은 완전 잘해. 옛날부터 아빠 차도 자주 몰고 다녔거든. 지금도 본가 내려가면 대리기사 해달라고 아빠가 자주 부르셔.
그래, 그래. 오빠는 이런 사람이었지. 알겠어. 주말에 오빠 집으로 놀러 갈게. 뭐 필요한 건 없어? 그래도 집에 놀러 가는 건 처음인데 방향제 같은 거라도 사갈까?
아냐, 그냥 몸만 오면 돼. 나는 그렇게 쓸데없는 물건에 돈 쓰는 게 제일 아깝더라고.
그래, 알았어. 주말에 집에서 봐.
저는 올해로 37살, 남들이 다 부러워하는 S전자를 다니고 있습니다. 이런 말을 하면 저를 이상하게 보는 사람들이 많지만 예전부터 저는 세상에서 돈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살았어요. 돈이 있어야 건강할 수 있고 돈이 있어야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행복하게 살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평생 가난하게 사셨고 저는 가난하기 싫어서 공부를 열심히 했어요. 학원 하나 마음 편히 다니지 못했지만 한국에서 가장 공부 잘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대학을 졸업했습니다. 그리고 취업도 다들 부러워하는 곳으로 할 수 있었고 억대 연봉을 받으며 살고 있어요. 허튼 곳에 돈 쓰는 걸 싫어해서 버는 돈의 대부분을 저축하면서 살았었고 지금은 어느 정도 재산을 모았지만 아직도 함부로 돈을 쓰진 않습니다. 작년에 친구 소개로 만난 31살 여자친구와 내년 초에 프로포즈를 하고 결혼까지 생각하고 있었어요.
집에는 잘 들어갔어? 도착할 때가 된 것 같은데 연락이 없어서 걱정된다. 오늘 자기가 스테이크 먹고 싶다고 해서 비싼 한우 꽃등심으로 준비했는데 먹는 게 평소보다 좀 시원찮은 것 같네. 어디 불편한 곳이라도 있어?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아직 택시 아니라서 집에 도착하면 연락하려고 했어. 오늘 내가 낮부터 속이 좀 안 좋아서 오빠가 해준 음식 많이 못 먹었던 것 같아. 아까 보니까 준비 많이 했을 텐데 미안해.
아니야. 안 그래도 컨디션 별로 안 좋아 보이더라. 빨리 들어가서 씻고 일찍 자. 그래도 걱정되니까 택시에서 내려서 집 도착하면 문자 하나 남겨주고.
알겠어. 오빠 피곤하면 나 기다리지 말고 먼저 자.
아니야. 우리 자기 집에 도착하는 거 보고 잘게. 자기야, 요즘 회사가 많이 바쁜가? 연락이 뜸한 것 같네.
월말이잖아. 나 지금 거래처 미팅 가야 해서 나중에 다시 연락할게.
어? 그래. 퇴근하면 연락해줘. 자기, 아무리 바빠도 그렇지. 요즘 너무 연락 안 되는 거 아니야? 낮엔 일하니까 그렇다 치고 저녁에 퇴근하고 집에 오면 전화라도 해줬어야지.
내가 바쁘다고 몇 번을 이야기해. 좀 기다리고 있어. 왜 그렇게 징징대고 보채는데?
아니, 한 번도 이렇게 연락 안 된 적이 없는데 요즘 들어서 너무 내 전화 안 받으니까 불안해서 그러지.
불안할 것도 많다. 나 오늘 회식이야. 집에 늦게 들어갈 것 같으니까 기다리지 말고 일찍 자.
나랑 전화 좀 하자. 한가할 때 전화해줘. 나 안 자고 기다릴게. 우리 집에 한번 놀러 온 뒤로 여자친구의 태도가 눈에 띄게 달라진 걸 느낄 수 있었어요. 사실 저는 지금 어떠한 이유 때문에 방 2개짜리 반지하 빌라에 사는 중입니다. 사람마다 생각하는 건 좀 다르겠지만 저는 남들 눈에 보여지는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신경 쓰지 않는 편이에요. 제 나이에 차가 없더라도 전혀 문제라 생각 안 하고 오히려 평일에는 탈 일도 없이 주차장에 세워만 둬야 하기 때문에 일부러 구입하지 않았습니다. 집도 마찬가지로 당장 제가 잠만 자고 간단한 음식만 해먹을 수 있으면 그만이라 생각해서 제가 사는 집은 최대한 비용을 줄여서 살고 있어요. 그렇게 모은 돈으로 예전부터 투자를 많이 했었고 주식이나 펀드를 하며 목돈을 만들어서 최근에는 드디어 부동산에 눈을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작년까지는 회사 근처에 있는 작은 오피스텔을 얻어서 생활했었는데 매달 나가는 월세와 관리비가 너무 아깝고 갑자기 목돈이 크게 들어갈 일이 생겨서 오피스텔 보증금까지 다 빼서 반지하 빌라에 들어와서 살고 있는 거예요. 여자친구와 결혼 준비를 하기 위해서 조금 무리한 부분도 있었고 일단 프로포즈 하기 전까지는 깜짝 놀라게 해주려고 비밀로 하고 있었습니다.
오늘도 야근이야? 벌써 며칠째 전화도 안 되고 답답하네.
오빠, 내가 지금부터 하는 말 오해하지 말고 잘 들어. 나는 오빠가 나이도 있고 회사도 S전자 다닌다고 해서 솔직히 어느 정도 기대했던 부분도 있단 말이야.
기대? 어떤 면에서 하는 기대를 말하는 거야?
아니, 이런 것까지 내 입으로 구질구질하게 이야기해야 돼? 오빠 나이가 올해 몇 살이야? 37이지? 그런데 그 나이에 차도 없고 변변한 집도 없고. 진짜 S전자 다니는 게 맞긴 맞는 거야? 거기 건물 청소하시는 아주머니도 오빠보다는 멀쩡하게 잘 살겠다. 대체 그 나이에 반지하가 뭐야? 회사 생활 10년 정도 했으면서 돈도 안 모아놓고 뭐 했어?
돈이 없긴 왜 없어? 나도 열심히 적금 붓고 주식도 좀 하고 여기저기 투자하느라 그런 거지. 자기도 내 성격 알잖아. 나는 쓸데없는 곳에 돈 쓰는 거 별로 안 좋아해. 나 혼자 살면 대충 먹고 대충 자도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살았던 거야.
이젠 그 말도 전부 거짓말처럼 들려. 오빠는 술도 안 먹고 친구도 별로 안 만나는 것 같은데 돈 쓸 것도 딱히 없잖아. 그렇게 연봉 많이 벌어서 전부 어디에 뭐라고 있는데 차라리 외제차라도 한 대 있었으면 이 사람이 차를 사느라 돈이 없구나 생각했을 거야. 주식이나 코인이라도 해서 돈을 다 날린 거지? 그런 거지?
아니, 얘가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내 연봉이면 매년 외제차 한 대씩 사고도 남아. 그런 게 중요한 거였으면 진작 샀겠지.
그럼 대체 뭐가 중요한데? 아무것도 없이 반지하에 사는 지금 모습을 보면서 내가 오빠랑 어떻게 미래를 생각하겠어? 며칠 동안 깊게 생각해봤는데 우리 그만 만나는 게 나을 것 같아. 성실하고 좋은 사람인 건 아는데 내가 오빠 만나기에는 너무 아까워. 나도 30 넘었고 빨리 조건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해야 하는데 솔직히 차도 없는 오빠를 내 친구들한테 소개시켜주는 것도 창피해. 내가 이 나이에 결혼해서 반지하 신혼생활을 할 수는 없잖아.
그럼 너가 요즘 기분 안 좋았던 이유가 나랑 헤어질까 말까 고민하느라 그랬던 거야? 내가 돈 없이 구질구질한 모습이 창피해서?
오빠, 살다 보면 보여지는 것도 중요한 법이야. 그 나이에 아무것도 없는 남자를 내가 뭘 믿고 만나야 하는데.
그래, 무슨 말인지 알겠다. 사실 내년에 다 끝나면 이야기하려고 말 안 하고 있었는데. 저번에 우리 집 놀러 왔을 때 길 건너에 공사 중이던 건물 기억나지?
오빠 집 앞에 있는 4층짜리 빌라 건물 말하는 거야? 갑자기 그 이야기는 왜 하는데? 설마 이제 와서 거기로 이사 갈 거란 소리 하는 건 아니겠지? 그래봤자 전세나 월세살이 할 텐데. 나 결혼하고 신혼집을 그런 곳에서 하고 싶지 않아.
아, 그래? 아니, 그 건물 내가 짓고 있는 거야. 1층에 편의점 입점할 예정이고 나머지는 월세 주면서 4층 전체에 너랑 같이 신혼집 꾸며놓고 결혼하자고 할 생각이었지. 아무튼 너 생각은 잘 알겠어. 나 같은 남자랑 결혼할 생각 없다 이거지? 그냥 4층도 월세 주는 게 낫겠다.
뭐? 그 건물이 오빠 건물이라고? 괜히 내 앞에서 자존심 세우려고 거짓말할 필요 없어. 사람이 솔직해야지.
건물 등기라도 한번 떼어보던가. 외장 공사는 다 끝났고 내년 2월이면 내부 인테리어 공사도 다 끝날 거야. 그때쯤 정식으로 이야기하고 프로포즈 할 생각이었어. 아무튼 다 물 건너갔으니까 없던 일이 되어버렸네. 지금부터라도 늦지 않았으니 좋은 남자 잘 찾아봐.
아니, 오빠. 그런 일이 있었으면 진작 이야기를 하지. 반지하에 살고 있으니까 누가 봐도 오해하잖아. 내 친구들한테 물어봐도 다들 헤어지라고 난리였어.
그래, 너 주변엔 너랑 비슷한 친구들만 있으니까 그렇겠지. 최소한 헤어지자는 이야기를 하기 전에 나한테 사실 확인이라도 제대로 해보고 얘기를 하지 그랬어. 이렇게 된 이상 나도 솔직하게 말할게. 너도 나이 31에 맨날 회사에 지각은 밥 먹듯이 하면서 일주일에 두세 번씩 택시 타고 출근하잖아. 맨날 카드값 부족하다고 징징대면서 너 통장에 1,000만 원은 있니?
내가 그만 만나자고 했던 말 취소할게. 내가 그동안 오빠를 오해했었나 봐.
심심하면 백화점 쇼핑하면서 적금은커녕 청약통장이 뭔지도 모르는 애가 대체 나한테 뭐라고 떠드는 거야? 제발 이제부터라도 정신 좀 차리고 살아. 너 돈 관리 못하는 건 진작 알고 있었지만 결혼하고 내가 고쳐주면 될 줄 알았어. 나도 미쳤지 정말. 사람 고쳐 쓰는 거 아니라고 괜히 서로 고생할 거 없이. 너는 너랑 어울리는 남자를 만나도록 해.
오빠, 내가 이제부터라도 정신 차리고 살게. 진짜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그렇게 1년 조금 넘게 만났던 여자친구와 얼마 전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예전부터 여자친구가 돈을 함부로 쓰고 낭비하는 것이 마음에 걸리긴 했었지만 서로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극복할 수 있을 줄 알았어요. 결혼하고 나서 제가 돈 관리하면 어느 정도 잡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고 우리 두 사람이 맞벌이하고 제 건물에서 나오는 월세라면 생활이 여유로울 것 같았거든요. 하지만 이 정도로 생각 없고 경솔한 사람인 줄은 몰랐고 여자친구의 헤어지자는 말에 정신이 번쩍 들더라고요. 지금 생각해도 헤어지길 정말 잘했다 싶고 앞으로 새로운 사람을 만난다면 저랑 비슷한 성향을 가진 알뜰한 사람을 만나야겠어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